고조선이 멸망한 후 그 넓은 만주 벌판의 주인공으로 우뚝 선 나라가 바로 부여입니다. 사실 부여는 우리 역사에서 비중이 아주 큽니다. 고구려를 세운 주몽도 백제를 세운 온조도 모두 나는 부여에서 왔다라고 당당히 밝힐 만큼 부여는 우리 민족, 고대 국가들의 어머니 나라와 같은 존재였죠. 부여는 지금의 만주 송화강 유역의 넓은 평야지대에 자리 잡았습니다. 땅이 워낙 넓고 기름져서 농사도 잘 지었고 가축도 많이 길렀습니다. 그래서 부여 사람들은 흰 옷을 즐겨 입고 체격이 컸으며 성품이 후덕했다는 기록이 전해집니다. 정치 체제도 아주 독특했는데 왕 아래에 마가, 우가, 저가, 구가라는 관직이 있었어요. 각각 말, 소, 돼지, 개를 상징하는 가문들이 자기들의 영토인 사출도를 따로 다스렸던 거죠. 왕이라 해도 이들의 힘을 무시할 수 없어서 흉년이 들면 왕에게 책임을 물어 죽이거나 교체하자고 할 정도로 귀족들의 힘이 강력한 연맹 왕국이었습니다. 부여의 사회 풍습을 들여다보면 그 시대의 엄격함이 느껴집니다. 일책 12법이라고 해서 남의 물건을 훔치면 12배로 갚게 했고, 간음한 자나 투기가 심한 부인은 사형에 처할 정도로 법이 매서웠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영고라는 제천 행사를 통해 12월마다 온 나라 사람들이 모여 하늘에 제사 지내고 며칠 밤낮을 먹고 마시며 노래 불렀던 흥이 넘치는 민족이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부여는 강력한 법과 풍요로운 경제력을 바탕으로 수백 년간 만주를 호령하며 우리 민족의 기틀을 닦았습니다. 비록 나중에 고구려에 흡수되지만 그들이 남긴 문화와 혈통은 고스란히 고구려와 백제로 이어져 삼국시대라는 거대한 역사의 물줄기를 만들어내게 됩니다.